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말로만 웹사이트를 만드는 그런 것입니다. 어, 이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웹사이트를 만들기 때문에 뭐 코딩, 뭐 HTML, CSS, 피에이치피 뭐 이런 거 어, 하나도 몰라도 백 퍼센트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다 사용을 해봤는데 어, 정말로 어, 이 에이아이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다시 한번 느끼면서 어, 이제는 에이치티엠엘이니 뭐 씨에스에스니 피에이치피니 뭐 아파치 투니 뭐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이, 데이터베이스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이 어, 누구나 어, 말로 어, 그런 것들을 어, 명령만 내리면은 이 에이아이가 나머지는 다 알아서 해주는 그런 대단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 바로 레디 에이아이라고 하는 사이트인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아주 간단하게 생겼습니다. 어, 이거를 제가 써본 이 총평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 간단한 포트폴리오 사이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디자인만 끝난다고 끝난 게 아니죠. 웹은 이제 실제 웹에 올라가 가지고 이 도메인 주소, 그러니까 무슨 무슨 닷컴으로 누구나 접속을 할 수가 있게 만드는 거를 이제 호스팅이라고 하는데 거기까지 어, 한 방에 끝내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레디 에이아이를 처음 써봤을 때 정말 이 말대로 잘 될까 이런 의심이 한 구십구 퍼센트였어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에이아이라고 하지만은 이 웹사이트 같은 거는 생각보다 상당히 복잡하고 어, 여러 가지 안에 들어가서 막 그 돌아가는 그런 코딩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 실제로 해보니까는 이거는 코드의 코자도 모르는 사람도 엄청나게 프로페셔널한 웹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게 어, 굉장한 놀라운 점이었습니다. 어, 업데이트도 말로 하고 수정도 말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뭐 이 페이지를 오른쪽으로 옮겨줘, 요, 이 그림을 왼쪽으로 옮겨주고 밑에다가 어, 이런 서브타이틀을 달아줘, 뭐 이 뭐 이런 텍스트를 어, 다시 올려줘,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말로만 다 하면 되는 거죠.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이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보면서 이 레디 에이아이가 얼마나 쉽게 웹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는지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디 에이아이에 접속을 하면은 이렇게 웰컴 페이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설명한 내용들이 쭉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 어, 그 회원가입부터 해가지고 로그인을 하시면은 됩니다. 어, 그래서 로그인을 하면은 이렇게 그냥 황당한 페이지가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create project 해가지고 뭘 할 거냐 이러면은 어, 프로젝트 하면 뭐 내 이름을 정해라 이러는데 웹이 있고 앱이 있죠. 저는 웹을 이제 선택을 했어요. 여기서 어, my website 이렇게 그냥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reate만 눌러주면은 바로 어, 시작을 합니다.
어, 자, 이렇게 영어로 나와 있지만은 그냥 한글로 해주시면 돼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제가 지금 태국에 있어가지고 어, 이게 한글 적용이 다 안 돼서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한글도 백 퍼센트 아주 잘 알아듣는다. 어, 여기에서 내가 만들고 싶은 웹사이트의 이 이미지, 이미지를 말로 어, 설명을 해주면 돼요. 물론 여기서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은 수정할 게 그만큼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게 어, 굉장한 팁입니다. 그렇게, 그래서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계획하는 웹사이트를 말로 아주 잘 설명을 해주면 돼요. 어, 나는 사진 작가로 미니멀한 포트폴리오 웹사이트를 어, 만들려고 한다. 어, 이렇게 이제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적어주면 되죠. 이게 너무 기니까는 어, 제가 빨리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최선을 다해가지고 뭐 들어갈 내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적어줬어요. 한 방에 다 적어주면 됩니다. 오천 자까지 적을 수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가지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이 에이아이가 이 제가 적어준 이 오천 자의 글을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미니멀한 사진작가 포트폴리오 웹사이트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레드를 키, 키 컬러로 해, 하여 어, 세련된 디자인으로 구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지가 알아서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 웹사이트에 이제 폼이 대충 다 나왔죠. 위에 보면은 이제 로고, 로고 화면이 있고, 어, 밑에 이제 제가 말한 이 copyright, 이제 이천이십오 hakbongkwon All Rights Reserved 해가지고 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원한 대로 내비게이션에 작가 소개, 포트폴리오, 연락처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 작가 소개를 클릭을 해 보면은, 어, 물론 지금은 이 사진을 제가 안 올렸기 때문에 그냥 그 임의의 사진, 에이아이가 만든 사진이 올라가 있는데, 어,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아주 잘 디자인이 되어 있죠. 어, 권학봉이라고 되어 있고, 제가 올려준 이런 있던 어, 멘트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설명, 그 다음에 이제 biography, 그 다음에 어, curriculum vitae라 그래가지고 어, 여기 이제 경력 사항이 이렇게 쭉 있죠. 뭐 학력 및 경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어, 세 개가 있죠. 제가 세 개 만들라 그래서 이제 어, 독립운동 겹쳐진 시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어, 물론 사진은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아이가 그냥 아무거나 랜덤으로 끼워 놓은 거예요. 이렇게 사진 자리가 있다. 어, 대신에 요 작가 노트라든지 그 다음에 요 설명은 제가 준 어, 텍스트를 그대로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로힝야 난민 이야기, 이거는 이제 지가 어, 제 이름, 제 이름, 이름을 검색을 했는지 아니면은 저번에 제가 테스트로 만든 사이트에서 어, 이거를 이제 따봤는지는 모르겠어요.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이게 만들어졌는지 정확히는 모르지만은 아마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웹에서 검색을 했든지 어, 제가 지난번에 작업했던 거 어, 거기에서 이제 가지고 왔던지, 아무튼 이렇게 이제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세 개가 만들어져 있죠. 어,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아주 잘 이제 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연락처도 보면은 이제 작업에 문의나 있으면 연락 주세요 해가지고 어, 메시지 보내기 폼이 있고, 작업실 뭐 이게 태국 람빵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셜 미디어 이제 클릭할 수 있게 버튼이라든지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은 아주 기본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부터 이제 그 고쳐 나가면은 됩니다. 어, 어떻게 고치느냐? 수정도 아주 쉬워요. 제가 말한 이 키 컬러 이것도 아주 잘 만들었죠. 어, 그 다음에 이 대문 페이지에 이 로고, 로고가 마음에 안 들어요. 나는 이제 이 로고를 뭐 아는 폰트 있으면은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그냥 어, 고딕체로 해줘 뭐 이렇게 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 로고를 변경을 해달라. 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이 레디가 이제 thinking 한다고 그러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어, 변경해 드리겠습니다. 이러고 어, 어떻게 변경하는지 변경 과정이 이제 쭉 보여주죠. 자, 이렇게 바로 이 권학봉이라는 이 학봉권이라는 이 로고가 어, 바로 바뀌었죠. 이 Noto Sans, 그냥 우리가 말로 하는 고딕체입니다. 고딕체. 어, 이거 구글에서 만든 폰트예요. 이 웹폰트로도 아주 유명한 거니까 어, 이것도 다 보면은 Noto Sans 같은데 아무튼 어, 이렇게 잘 바뀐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대문 페이지는 이 포트폴리오의 이 최신을 가지고 와서 알아서 어, 자동으로 뿌려라 이렇게 했으니까는 어, 여기 있는 이 이미지만 변경을 해주면은 돼요. 이렇게 이미지를 클릭을 하면은 아주 큰 그림으로도 볼 수 있게 확대도 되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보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 이걸로 이 업로드를 해가지고 어, 사진을 첫 번째 사진을 바꿔줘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여기 select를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아주 편리해요. 이 select를 클릭을 해가지고 어, 내가 원하는 사진 이거를 클릭을 해서 이미지, 이미지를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업로드를 해주면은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이제 일 번 사진을 업로드를 합니다. 그러면은 replace image라고 돼 있죠. 그럼 replace image 하면은 그 사진이 바로 변경이 돼요. 이렇게 변경이 됐죠. 그 다음에 같은 작업을 반복만 하면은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 코딩을 잘 아신다 이러면은 한 방에 해결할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잘 아시면은 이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웹사이트를 만들진 않겠죠. 그래서 조금 어, 노가다는 있다. 조금 이 귀찮긴 하지만은 어, 그래도 잘 된다. 한 방 한 방에 에, 클릭 클릭만 해주면은 되기 때문에 어, 아주 쉽다. 이게 그 큰 포인트죠. 이렇게 이제 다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머지도 하나씩 제가 다 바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미지를 다 바꿨어요. 다 바꾸니까는 훨씬 좋은데, 어, 저는 사진이 이렇게 크롭 돼 가지고 이렇게 세 개씩 보여주는 거 말고 하나가 이 화면에 꽉 차게 크게 해가지고 스크롤이 많이 내려가더라도 사진 여섯 개가 밑으로 쭉 나오게 그렇게 해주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사진을 나열할 때 한 장씩 최대 크기로 보여주게 해줘. 어, 파, 어, 박스 크기 풀로 해주고 사진이 크롭되지 않게 해주면 돼. 스크롤이 생기더라도 이렇게 크게 보여줘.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를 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아주 크게 이렇게 됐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에이아이가 알아서 마우스가 올라가면은 살짝 사진이 확대돼 가지고, 어, 내가 어떤 사진을 보는지 그렇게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잘 되어 있어요. 아주 멋집니다. 근데 만약에 텍스트도 고치고 싶다. 여기 보면은 작가 노트가 이 에이아이가 알아서 이거 요약을 해가지고 올려놨죠. 나 그게 아니라 내가 쓴 전문을 전부 다 보여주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어, 내가 쓴 전문을 여기다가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 작가 노트의 내용을, 어, 내가, 어, 올려준 이 텍스트로 교체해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 에이아이가 이 내가 적어 놓은 이 전문을 그대로 이 업로드를 해줬죠. 보니까 또 여기, 어, 문단별로 나는 이 그 글줄 띄어쓰기를 하고 싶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뭐 그렇죠. 어, 작가 노트의 내용에서 문단별로 줄바꿈을 해서 가독성을 높여줘. 마지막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거 권학봉이 썸, 이거는 두 줄 아래로 하고 오른쪽 정렬로 해줘. 이렇게 해서 다시, 어, 명령을 합니다. 문단별로 줄바꿈해서 가독성이 아주 좋아졌죠. 그리고 마지막 서명은 줄맞춤을 해서, 어, 아주 보기 좋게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그 글씨 바꾸는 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전부 다 이게 다 고딕체예요. 그래서 저는, 어, 제목 서체를 Noto Serif 케이알 육백으로 에이치 원부터 에이치 포, 이 말은 뭔 말이냐 하면은 이 Noto Sans 이거는 그 명조체 중에 하나죠. 구글에서 만든 거. 그리고 에이치 원은 어, 거기 제목 서체 제일 큰 거, 어, 이 번은 그 다음 큰 거, 이렇게 해갖고 이 그 큰 순서대로 네 개까지, 보통 웹에서는 에이치 원부터 에이치 식스까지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훨씬 더 잘 알아듣죠. 어, 이렇게 이제 그 명령을 내리면은 제가 원하는 대로 이 제목 서체가 이 serif로 가고 요 밑에 이제 서브스 제목 서체, 작가 노트 이런 거 다 이제 명조체로 다 바뀌었죠. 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제 그냥 아주 세련된 느낌이 팍팍 들죠. 어, 요렇게 이 모든 이 시간 기술이 마찬가지지만은 이 강약 조절, 그리고 변주, 어, 그리고 이 그 육백이라는 거는 이 두께거든요. 아주 뚜껑한 이런 명조체를 이용을 해서, 어, 멋진 느낌이 팍팍 들죠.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게 잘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작가 소개에 가가지고 이 사진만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완벽하게 되었어요. 문제는 제가 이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오른쪽 벽이죠. 나는 어, 내 이미지를 왼쪽으로 보내고 권학봉 이런 텍스트를 오른쪽으로 보내줘. 그러니까는 이미지 박스를 왼쪽으로 하고 텍스트 박스를 오른쪽으로 변경해줘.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아주 완벽하게 됐죠. 제가 원하는 대로 바로 싹 바뀌었어요. 엄청나게 어, 말로 하는 이런 이 웹페이지 디자인 아주 어, 즐겁고 행복합니다. 옛날 같으면은 이거 손으로 하나씩 바꾸고 뭐 이러고 저러고 하느라고 아주 노가다가 이만저만 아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말로 하니까는 아주 재밌고 어, 아주 쉬워요. 그 보면은 권학봉 해가지고 다큐멘터리와 순수 예술 사이 빛으로 인간과 사회의 시간을 기록. 아주 멋집니다.
어, 마음에 쏙 드는 미니멀하지만은 어, 있을 건 다 있는 어, 이런 사이트가 만들어졌어요. 어, 참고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뭐 이런 거 어, 이런 것도 전부 다 가능해요. 여기 보면은 select로 해가지고 select해서 링크가 있죠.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어, 링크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add link 해가지고 어, 유튜브 채널에 링크를 붙여넣기 해서 save만 하면은 되기 때문에 어, 아주 이 수정이나 이 텍스트 수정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어, 이제 이거를 갖다가 인터넷에 공개를 해야 되죠. 이 공개하는 거를 이제 publishing이라 그러는데 어, 위에 이제 publish 버튼이 있습니다. 이 publish 버튼을 눌러 가지고 보면은 이 publish website라고 돼 있죠. 이래 가지고 네 도메인 갖고 있나 이렇게 묻는데 도메인을 어, 꼭 가지고 있어야지 publishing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제 도메인 하나 없는 사람 없죠. 어, 여기저기 아무 데서나 가가지고 도메인 여러분들 이름이든지 원하는 걸로 만들면 됩니다. 어, 물론 저는 있기 때문에 yes, I already have a domain 이렇게 이제 그 해서 어, 네, 물론 저 사- 도메인 갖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next를 누르면은 네 도메인이 뭐냐 이렇게 어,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어, ready 어, hakbongkwon 닷컴, 원래 hakbongkwon 닷컴인데 어, 이게 sub domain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만들었어요. 이걸 또 이것 때문에 사기는 좀 그렇죠. <laughs> 그래가지고 어, ready hakbongkwon 닷컴 이렇게 해서 next를 누릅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 보이죠? 이제 how to set up the DNS 뭐 이렇게 나오고, 어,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저는 다 해놨거든요. 어, 요런 거는 이제 간단하게 에이아이에 물어보면 돼요. 뭐 그래서 그 저는 다 했기 때문에 여기 success가 뜨죠. 어, success가 뜨면은 publish 버튼을 눌러주면은 돼요. 완전히 공개가 완료되었다. 성공했다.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은 이제 view my website를 누르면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작가 소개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이제 작가 소개 뭐 이런 거 전부 다 잘 나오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도 이제 우리가 만든 포트폴리오 이 제목이랑 그 다음에 간단한 설명 그리고 뭐 제가 전시했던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작가 노트 뭐 여기 띄어쓰기 다 제대로 돼 있죠. 어, 완벽한 이 웹사이트가 만들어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지금까지 힘들고 어렵고 이것도 돈으로 해결하기에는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고 그렇다고 내가 직접 해가지고 워드프레스 뭐 이런 거 이 패키지로 만들어진 거 있으면은 또 template 사야지. template 또 무료로 돼 있는 건 또 마음에 한 개도 안 들거든요. 그리고 그 template을 내 마음에 맞게 이렇게 바꾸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해보면은 어, 이 코딩을 모르는 사람이 이 비주얼만 가지고 이 워드프레스 이런 거 하는 데서 엄청나게 힘들어서 지금까지 포기하셨던 분들 어, 이제는 에이아이가 여러분들의 부족한 거를 다 채워서 그렇게 해준다. 어, 물론 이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모바일에서 본다. 그러면은 모바일에서 보는 대로 이렇게 어, 전부 다 이 자동으로 이게 다 맞추게 되어 있는 어, 다이나믹 홈페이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바일에서 보는 것도 어, 전혀 문제 없이 잘 작동을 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주소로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면은 어, 누구나 제가 만든 이 웹사이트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문과도 할 수가 있는, 어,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여러분들만의 웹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고, 가격 또한 매우 합리적인 가격이다. 절대 엄청나게 비싸거나, 어, 그렇지 않아요. 뭐 템플릿도 좋은 거 하나 뭐 이런 거 살려면은 한 십만 원씩 줘야 되는데, 그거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 입맛대로 맞출 수가 있고, 어, 이거를 또 변경을 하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여기에다가, 어, 에이아이에 시켜가지고, 어, 말로 이렇게 하면은 이 에이아이가 어, 자기가 이해한 대로 최선을 다해서 보여줍니다. 그러면은 이 왼쪽에 있는 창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직접적으로 또 수정을 계속해서 해 나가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쉬운 접근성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또 이 웹을 만들고 이러면은 HTTPS 뭐 이런 어떤, 어, 보안 접속 이런 거에 다 걸려가지고 그것도 하나 뚫어가지고 보안 갱신도 삼 개월마다 하나씩 하고 뭐 이것도 자동으로 만들려면은 또 돈 내라 그러는 데도 많고 뭐 이래가지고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안 되고 옛날처럼 에이치티티피로 접속하면은 요즘은 어 이게 보안 웹사이트가 아니다. 이래서 웬만하면은 구글에서 검색도 안 되고 접속도 안 되게 다 막아놨어요. 복잡하고 어려운 일은 전부 에이아이에 맡기고 우리는 말만 하면 된다. 그게 굉장히, 어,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잘 만들어주는, 어, 이 웹사이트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물론 에이아이 시대에 무슨 웹사이트냐. 지금 뭐 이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이런 데 다 가면은 내가 다 볼 수가 있다 이러는데, 그것보다도 여러분들 명함에 이 웹사이트 이 주소 하나 딱 박아 놓으면은, 어, 누구나 와가지고 누-, 방해도 받지 않고, 어, 바로 여러분들의 작업에만 집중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래서 누구나 다 웹사이트를 만들고 싶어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마무시한 장벽 때문에 지금까지는, 어, 못했던 분들, 어, 지금 이제 꼭 한번 해보시기를, 어, 부탁드리면서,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